안녕하세요, 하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후기를 갖고 왔는데 켜넝이 선물 후기예요. 일단 주소가 보이는 부분 이렇게 가려놨고 뜯어주고 올게요. 안에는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수봉이 들어있었어요. 여기 안전배송 스티커도 귀엽게 붙여져 있고 이거를 뜯어볼게요. 선물을 준다고 해서 너무너무 고마웠고 진짜 너무너무 기대 중입니다. 진짜 선물 너무 고마워. 도무송은 어? 잘 떨어지네요. 이렇게 진짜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 완전 빵빵하고 진짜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 진짜 너무너무 고맙네요. 진짜 다시 한번 봐도 빵빵한 두께. 일단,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여기 체크리스트랑 편지도 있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여기 잉컷들도 있네요. 귀여운 세일러문 잉컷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편지 이거부터 볼게요. 공개도 상관없다고 했으니까 그냥 공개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하이디 언니 구독자 반모자 켜농입니다. 켜농? 켜농? 어쨌든 음, 교환을 못해서 선물이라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선물을, 아, 그리고 하이디 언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기, 그림 글씨 똥주의, 항상 알림, 알림도, 이렇게 편지까지 글씨도 잘 썼고 진짜 예뻐요. 떡매도 마토꾼, 마토꾼님 거 굉장히 귀엽네요. 다 진짜 너무너무 감동이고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본 거는 옆으로 치워둘게요. 그리고 체크리스트까지. 떡믹 삼십 장 이상, 인믹 열다섯 장, 도일리 페이퍼 열 장, 덤, 그리고 내 마음 이렇게 적혀있는데 일단 마음은 진짜 너무 잘 받았어요. 진짜 너무 하트까지 이렇게 그려줄 거고, 그리고 여기 이게 아마 인믹 열다섯 장인 것 같고, 그리고 어? 여기도 편지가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읽어볼게요. 도일리 페이퍼랑 어... 이게 떡믹인 것 같고, 그리고 어... 이게 둘 다 덤인가요? 진짜 덤 진짜 장난 아니네요. 어쨌든 어떤 게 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둘 다 잘 왔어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볼게요. 일단 도일리 페이퍼 이렇게 믹스로 온 것 같은데 여기 하트 도일리랑 여기 뒤에 있는 원형 도일리, 좀 큰 도일리들까지 진짜 다양하게 왔습니다. 얘는 그냥 뜯어보진 않을 거고 진짜 잘 사용, 진짜 잘 사용할게요. 진짜 고마워. 그리고 예, 이거부터 볼게요. 쪽지가 또 붙어있는데 이건 읽기라고만 돼 있어서 일단 저 혼자 읽어보고 올게요. 아, 전공해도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더 넣어주고 싶어서 넣어준 거라는데 진짜 더 넣어준 거 너무 푸짐하고 너무 예뻐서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 그럼 일단 이거를 볼게요. 이렇게 왔고 여기 이거는 도무송돌인 것 같아요. 귀여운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도무송이고 이거는 잉컷들.
여기 이게 카드캡터 체리인 것 같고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일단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 떨어졌네요. 기차, 뭐 귀여운 동물, 이렇게 카드캡터 체리랑 여기 동물들, 요 귀여운 동물 인컷들 이렇게 왔습니다. 자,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인믹들, 이거는 빠르게 도안 공개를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여기 뭉텅이들도 있는데 여기는 마토꽃율님 거 인스믹스 다섯 장, 여기는 여섯 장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그냥 시간 관계상 공개는 안 할게요. 일단 진짜 너무 예쁜 것들만 잘 왔어요. 그 다음에 설명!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 아, 이게 더미래요. 이건 더미인데 맨 뒤에 있는 거 이백 원 봉이야 라고 적어줬네요. 일단 그러면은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도무송이랑 그런 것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빠르게 도안 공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귀여운 도무송들이 왔어요. 그 다음에는 까만 너구리님 이런 리본? 이걸 뭐라고 하죠? 어쨌든 이렇게 포장할 때 쓰는 그거가 왔어요. 장식품 같은 거. 도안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디테컷인 것 같고 되게 귀엽네요. 도안이. 이런 식으로 그리스 로마 신화 같기도 하고 테이프로 잘 마감이 되어 있는데 네, 잘 뜯어지네요. 일단 이렇게 어? 여기 다른 뒤태도 있네요. 이렇게 필름 뒤태랑 인물 뒤태랑 이렇게 여기 귀여운 그리스 로마 신화 뒤태까지 굉장히 예쁜 것들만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 이백 원 봉이 하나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뭔진 모르겠네요. 일단 마스킹 테이프 세 알이 왔어요. 색깔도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요. 인컷 여기 두 피스가 들어가 있어요. 세일러문이랑 이런 귀여운 곰돌이, 여기 도, 도일리 페이퍼가 또 왔고 이건 도안 공개해볼게요. 여기 뒤에 떡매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진짜 예쁘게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일단 인믹부터 볼게요. 이렇게 피피에 왔고 이것도 도안 공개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왔어요. 여기 미니구사님 도안, 까만 너구리님 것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예쁜 것들로만 왔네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대망의 떡매 삼십 장 이상이라고 했고 떡매도 굉장히 예쁜 것들이 많이 보여요. 또 빠르게 도안 공개를 이거를 정리해주고 와볼게요. 다 이렇게 잘 너무 예쁘게 잘 왔고, 자 너무 많이 줘가지고 이게 화면에 다 담기지도 않네요. 자, 켜넝이 너무너무 고맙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